안녕하세요. 이번 주 운동 영상은 코어부터 먼저 활성화시켜서 잡아놓고 우리 등뼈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동작 위주로 가보겠습니다. 우선은 코어를 잡아보겠습니다. 바닥에 편안하게 누울게요. 바닥에 누우신 상태에서 무릎을 세우고 다리는 최대한 골반 너비에 맞추시면 되는데, 골반 너비는 내 주먹 두 개가 들어갈 정도 간격 맞춰주시면 됩니다. 우선은 한 손은 아랫배, 한 손은 윗배 올려놓는데, 이 아랫배, 우리가 오늘 타겟할 건 이 아랫배, 배꼽을 볼록하게 만들어내는데 우선 집중하겠습니다. 최대한 밀어내면 자꾸 윗배가 올라오시는 분들도 이걸 자꾸 배꼽을 밀어내야지 생각하시거나 배꼽 위를 조금 더 손으로 눌러내는 힘 주시면 힘 잡기가 조금 더 수월해집니다. 내쉬는 숨에도 계속 배꼽을 볼록하게 만들어주세요. 마시고 내쉬는 내내 배꼽을 최대한 볼록하게 만들었으면 이제 내 아랫배를 손가락으로 눌러보세요. 이 손가락을 내 복부가 계속 밀어내고 있는지 확인. 옆구리 말랑말랑 하면 안 돼요. 계속 내 손가락 복부가 밀어내고 있습니다. 이 복부 유지하면서 내 척추 라인을 완전히 매트에 밀착시킵니다. 계속 내 손가락도 못 들어오게 옆구리까지 아랫배, 복부 전체를 빵빵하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양손 정수리 잡아서 팔꿈치 살짝 모아주세요. 배꼽 계속 빵빵하게 만든 상태 유지하면서 오른발만 일 센티미터 떼내요. 여기서 나는 복부 계속 밀어내고 척추 라인 완전히 바닥에 내려서 내 허리 들뜨지 않게 해줍니다. 십 초 유지하겠습니다. 하나, 둘, 오른발 너무 많이 떼지 않아요. 일 센티미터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고. 하는 내내 복부가 부들부들 떨리는 게 정상이에요. 너무 아무 느낌이 없다. 배를 최대한 안 밀고 있거나 허리가 바닥에 떠 있을 확률이 높아요. 배꼽 최대한 볼록하게 만들고 내 허리 척추 라인이 완전히 바닥에 닿게 눌러주세요. 이제 반대쪽 가볼 거예요. 다시 배꼽부터 볼록. 옆구리까지 내 손가락 밀어낼 만큼 딱딱하게 힘 채웁니다. 척추 라인 완전히 바닥에 밀착시켰어요. 배꼽 더 볼록. 이번엔 왼다리를 일 센티미터만 떼내요. 높이 안 들어도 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배꼽 볼록, 척추 밀착. 십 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숨 참지 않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다리 내리고 복부의 자극이 천천히 오기 시작할 거예요. 이제 여기서 움직임을 조금 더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앞으로 나란히 주고 배꼽 볼록, 척추 밀착, 다리 tabletop 들어 올립니다. Tabletop 들어 올린 상태에서도 다리 붙이지 말고 무릎 사이에 주먹 두 개 들어가게 골반 너비 맞춰두세요. 여기서 배꼽 볼록, 등 꾹 눌러냅니다. 척추 마디마디 바닥에서 떨어지는 구간 없습니다. 오른발만 그대로 내려가서 뒤꿈치 바닥 터치하고 돌아와요. 둘, 터치할 때 허리 들뜨지 않게 눌러줍니다. 셋, 배꼽 볼록, 넷, 다리 내려갈 때 허리 뜨지 않게 다섯, 호흡 계속 연결시키세요. 여섯, 일곱, 여덟, 꾹 눌러내고 아홉, 마지막 열. 천천히 내려서 잠시 힘 풀고. 그러면 복부만 지금 갈비뼈 아랫배만 찢어지게 아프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옆구리까지 자극이 잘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내 배가 이렇게 원통이다 생각하고 전체를 빵빵하게 내가 최대한 풍선을 채워낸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다시 갑니다. 앞으로 나란히 배, 복부 더 볼록, 허리 완전히 밀착, 두 다리 tabletop 가지고 와요. 밀어낸 상태에서 배꼽은 내가 밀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밀고 척추, 허리 라인 절대로 바닥에서 뜨지 않습니다. 이제 왼다리 힐 터치 갈 거예요. 천천히 내려가서 뒤꿈치만 콩 찍고 돌아와요. 둘, 다리가 내려갈 때 허리가 뜨려고 하는 걸 눌러내야 돼요. 셋, 넷, 계속 배 빵빵, 다섯, 여섯, 일곱, 허리 뜨지 않게, 여덟, 두 개만 더, 아홉, 마지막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요렇게 하면 그래도 다리만 움직이니까 눌러놓기가 조금 더 수월한데 이제 상체랑 같이 가보면 눌러내기가 훨씬 더 힘들어져요. 특히나 여기 갈비뼈 라인이 요렇게 자꾸 뜨려고 할 거거든요. 그거 절대 뜨지 않게 꾹 눌러내세요. 다시 양손 앞으로 나란히 복부 빵빵, 허리 완전 밀착, 두 다리 up 들어요. 이제는 다섯 개씩 갈 거예요. 오른 다리를 쭉 뻗고 사선으로 왼팔도 멀어지게, 이때 절대 허리 등 뜨지 않습니다. 돌아오고 둘, 오른 다리 왼팔 반복합니다. 돌아오고 셋, 꾹 눌러내는 힘 유지하면서 넷, 팔다리 더 멀리 안 가도 돼요. 내가 고정시켜 놓을 수 있는 데까지. 다섯, 여기서 유지합니다. 서로 계속 멀어져요. 다리도 쭉 뻗고 허리 더 누르세요. 몸 부들부들 떨립니다. 오, 사, 삼, 이, 일. 돌아와서 이제 다시 배 빵빵 눌러놓고 반대쪽 갈 거예요. 왼다리, 오른팔 갑니다. 꾹 눌러내세요. 돌아오고 둘, 꾹 눌러내는 힘 유지. 셋, 허리 절대 들뜨지 않습니다. 넷, 꾹 눌러내고 있어요. 다섯, 여기서도 우리는 홀딩 할 거예요. 허리 더 밀착, 팔다리 멀어졌어요. 오, 사, 배 빵빵, 삼, 이, 일. 천천히 돌아와서 팔다리 툭 내려놓습니다. 배가 찢어지게 힘 잘 들어왔어요. 이제는 우리 움직임을 만들어 내겠습니다. 오른다리, 왼다리를 최대한 멀리 가지고 갈 거예요. 오른발을 앞으로 쭉 가지고 가고 왼다리를 멀리 피는데 양 손바닥이 둘 다 오른다리 안쪽에 들어갈 거예요. 요렇게 자세를 먼저 잡을 때 뒤에 있는 왼다리를 쭉 뻗어서 엉덩이가 힘이 딱 잡혀 있어요. 요 양팔이 다리 안에 있는데 이때 오른 무릎이 내 오른팔을 누르지 않게 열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오른손만 주먹 쥐어요. 내 몸통이 회전하는 거예요. 팔꿈치를 최대한 천장 보내주는데 가슴도 따라가고 시선도 따라가세요. 팔 뻗었다가 접어서 돌아와요. 다섯 개 갑니다. 둘, 최대한 내 가슴이 같이 따라갈 수 있게. 셋, 왼 엉덩이 힘 계속 줍니다. 넷, 접고 마지막 다섯 쭉 갔어요. 뻗었어요. 왼 손바닥 밀어서 가슴 더 여는데 주먹 뒤로 가지 마세요. 더 천장. 셋, 둘, 하나. 접고 돌아와서 손바닥 내려놓고 뒤에 있는 왼다리를 접어서 발바닥 내려놓습니다. 이때 오른 무릎이 오른팔 누르지 않게 열어내고 왼손 주먹 쥡니다. 이제 반대쪽 갈 거예요. 팔꿈치랑 가슴 같이 가고 열어내고 접고 돌아오기 다섯 개, 둘, 쭉 보내주고 셋, 가슴이 열려야 돼요. 넷, 오른 무릎이 오른팔 치지 않게 마지막 다섯, 쭉 가슴 더 열고 주먹 천장. 이때 오른 손바닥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는 선에서 오른 다리 쭉 뻗었다가 돌아가기 다섯 개, 둘, 가슴 계속 천장, 셋, 손바닥 떨어지지 않는 데까지만 가세요. 넷, 마지막 다섯, 뻗고 유지, 셋, 둘, 하나, 돌아와서 접고 내려옵니다. 반대쪽 가볼게요. 요거 할 때 고관절도 되게 뻐근한 느낌 많이 드실 거예요. 이때 회전할 때 유연성이 좋은 분들은 팔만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확실하게 내 몸통이 같이 갈 수 있게 집중해 주세요. 왼다리 가지고 오고 손바닥 둘 다 왼다리 안에, 오른다리 멀리, 오른발 쭉 뻗어서 오른 엉덩이 힘 잡습니다. 이제 왼손 주먹 쥐어서 갈 거예요. 왼 무릎이 왼팔을 누르지 않게 왼 무릎 열어내세요. 팔꿈치부터 천장 열고 접고 돌아옵니다. 왼 팔꿈치 천장 쭉 접고 돌아와요. 셋, 가슴이 열려야 돼요. 넷, 오른 엉덩이 계속 힘 잡고 있습니다. 다섯, 마지막 홀딩, 가슴 더 천장, 오른 손바닥 밀어요. 주먹 더 천장, 셋, 둘, 하나, 접고 돌아와요. 손바닥 둘 다 내려놓고 오른다리 옆으로 접고 오른손 주먹. 이때 왼무릎 열어내세요. 왼팔 치지 않게 이제 오른쪽 갑니다. 팔꿈치부터 가슴 열고 쭉 접고 돌아와요. 다섯 개, 둘, 셋, 왼무릎 계속 열어내고 있습니다. 넷, 마지막 다섯. 오른손바닥 밀어서 가슴 더 열고 왼손바닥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는 선에서 왼다리 쭉 뻗고 돌아와요. 둘. 손바닥 떨어지지 않는 선까지만 뻗으면 됩니다. 셋, 넷, 마지막 다섯. 쭉 가슴 열고 무릎 더 더 더 더 밀어주고 셋, 둘, 하나, 접고 팔 내려오고 다리를 뒤로 보내서 아기 자세 가볍게 가겠습니다. 정수리도 바닥에 툭, 손끝 멀리 뻗어내고 일어날 때는 복부 힘 말아서 몸 동그랗게 천천히 일어나겠습니다. 네, 오늘 운동이 코어 잡는 것부터 이 몸통 돌려내는 동작까지 쉽지 않은 동작들이 좀 많아서 이거는 매일매일 반복해서 꾸준히 운동을 해주셔서 이 움직임에 좀 익숙해진다. 요거에 집중을 해주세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